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구월의 둘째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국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오늘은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있었던 십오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정말 일어나지 않기를 원했던 비극적인 사건 속에서 이제는 벌써 십오 년이 흐른 그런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내일을 알지 못하고 우리의 장래를 알지 못하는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또한 인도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곳 보스턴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을 불러주셔서 유학하게 하시고 이민생활하게 하시고 미래에 대한 장래의 꿈들을 가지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승리할 때도 있고 두렵고 초조할 때도 있고 넘어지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승리할 때 우리에게 겸손함을 허락하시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며 인정과 칭찬받게 하시고, 실패와 좌절 속에서 낙심과 두려움이 있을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돌봐주겠다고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로 인하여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운 보스턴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시고 미래에 대한 비전을 바라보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소돔과 고모라 같고 때로는 광야 같은 이 보스턴에서 우리를 지켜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할지 모르는 세상 속에서 아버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능력이나 나의 배경이 아니라 예비하신 하나님의 손길과 사랑으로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함께한 우리 모든 아들과 딸들 학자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아버지 궁금하고 초조할 때 아침 새벽부터 한밤중까지처럼 학자처럼 생각하고 분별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욕심이나 아집이나 교만함이나 무지함으로 인하여 실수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그 시간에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의 가족이나 이웃이나 동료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언어가 다르고 풍습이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다른 데서도 정말 한 영혼의 귀함을 위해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그의 가족들과 섬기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어제도 지켜주시고 오늘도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부족한 개척교회들이 있습니다. 부지깽이 하나가 필요할 정도로 환경과 사람과 장소와 능력이 모든 것이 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들 마음속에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영혼이라는 그 마음속으로 그 연약한 심정에 한 지체를 위해서, 형제 자매를 위해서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모든 개척교회들과 그의 섬기는 사역들과 아버지 가족들이 있습니다. 꼭 내가 있는 곳이 거룩한 곳이라 생각해서 캠퍼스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만나는 모든 곳에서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모든 평신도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내딛는 발걸음에 승리의 함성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걸음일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사랑과 평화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한국의 절기로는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이곳에 큰 뜻을 가지고 보스턴에 왔지만 그들의 부친과 모친, 형제 자매들, 남편과 아내, 일가 친척들과 가까운 곳, 먼 곳에 떨어져 있습니다. 아버지, 눈에서 멀어졌지만 오히려 더욱더 그리워하고 가까워하며 간절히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따뜻한 말을 나누는 그런 복된 사람들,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젠가 얼굴을 마주볼 때 마치 우리 주님을 보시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며 존경하는 그런 시간들이 더욱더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또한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선포하고 증거드리는 말씀 후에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또한 교제할 때 우리 안에 불확실함이 사라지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담대함으로 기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불안과 초조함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까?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 마음속에 진리의 빛이 들어가 세상에 대한 두려움과 초조함에서 사라져서 마치 외양간에서 뛰어난 송아지처럼 기쁨 속에서 이 세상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